AI가 선정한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 TOP5. 여러분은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 어디인지 아시나요? 오늘은 AI가 선정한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 TOP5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높이뿐만 아니라 각 산이 가진 매력과 특징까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5위 가야산 1430m. 5위는 경상북도와 경상남도에 걸쳐 있는 가야산입니다. 높이는 1430m로 웅장한 산세를 자랑합니다. 가야산은 신라시대부터 명산으로 불렸으며 특히 해인사가 위치해 있어 역사적으로도 중요한 곳입니다. 해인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려대장경을 보관하고 있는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가야산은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보호받고 있으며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등산 코스로도 유명합니다. 봄에는 진달래와 철쭉이 가득 피어나며 가을에는 울긋불긋한 단풍이 산 전체를 뒤덮어 장관을 이룹니다. 특히 홍류동 계곡을 따라 걷는 길은 등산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이곳의 정상에 오르면 가야산의 장엄한 능선과 넓게 펼쳐진 자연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역사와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곳, 가야산이 5위를 차지했습니다. 4위 덕유산 1614m. 4위는 1614m 높이의 덕유산입니다. 전라북도와 경상남도에 걸쳐 있으며 한국에서 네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덕유산은 특히 겨울철 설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겨울이면 눈꽃이 가득한 능선을 따라 환상적인 풍경이 펼쳐지죠. 덕유산의 가장 유명한 코스는 무주리조트와 연결된 설천봉 코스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쉽게 오를 수 있어 등산 초보자들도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 정상에 가까워질수록 눈앞에 펼쳐지는 백설의 풍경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덕유산은 겨울뿐만 아니라 봄에는 철쭉, 여름에는 녹음, 가을에는 단풍으로 사계절 내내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산입니다. 등산과 겨울 스포츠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덕유산이 4위를 차지했습니다. 3위 설악산 1708m. 3위는 1708m 높이의 설악산입니다. 강원도에 위치한 이 산은 한국을 대표하는 국립공원 중 하나로 기암괴석과 단풍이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합니다. 설악산의 대표적인 명소로는 울산바위, 공룡능선, 비룡폭포 등이 있습니다. 특히 공룡능선은 험준한 바위산이 이어져 있어 등산 애호가들에게 도전적인 코스로 손꼽힙니다. 울산바위에서는 동해바다와 설악산의 장대한 절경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가을철이면 붉게 물든 단풍이 산 전체를 감싸며 환상적인 풍경을 연출하죠. 겨울에는 눈 덮인 설경이 장관을 이루어 또 다른 매력을 자아냅니다. 강원도의 대표적인 명산 설악산이 3위를 차지했습니다. 2위 지리산 1915m. 2위는 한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 1915m의 지리산입니다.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에 걸쳐 있는 광활한 산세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한국 최초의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지리산은 천왕봉, 반야봉, 노고단 등 다양한 봉우리가 있어 등산객들에게 인기 있는 산입니다. 특히 천왕봉에서 바라보는 일출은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운이 좋으면 구름 바다 위로 떠오르는 해돋이를 볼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새벽 등산을 하기도 합니다. 봄에는 철쭉이 만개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이 형성되며 가을에는 울긋불긋 단풍이 절경을 이루는 등 사계절 내내 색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광활한 자연 속에서 깊은 여운을 남기는 지리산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 한라산 1947m. 대망의 1위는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 1947m의 한라산입니다. 제주의 상징이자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된 명소이기도 하죠. 한라산은 분화구인 백록담을 중심으로 다양한 등산로가 마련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숙련된 등산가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산입니다. 정상에 오르면 신비로운 백록담이 펼쳐지며 맑은 날에는 제주 전역과 푸른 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겨울철에는 눈꽃이 장관을 이루고 봄철에는 진달래가 활짝 펴서 화려한 풍경을 연출합니다. 특히 성판악 코스와 관음사 코스는 정상까지 이어지는 가장 인기 있는 등산로입니다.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한라산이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AI가 선정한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 TOP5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디를 가보고 싶으신가요? 더 많은 여행 정보와 추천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